1983년생이고요.
지가 대장인 줄 알겠지, 이사주라면.
그럼
먹어서 뚱뚱하고
꼰지가 많이 떨어졌어요.
지밖에 모르고.
<laughs> 죽었네 아니면 살았네.
죽진 않았어요. 서초구.
반포대로
아, 머리 아파.
222. 제가 이 주소를 말씀드렸는데 선생님 갑자기.
여기 잠자는 자리예요.
네, 맞아요. 가톨릭대학교 서울 성모병원 장례식장이에요. 와. 첫 번째, 1988년 음력으로 11월 8일.
1995년?
네, 8월 20일. 자, 세 번째는 1972년.
72년이요?
네, 음력으로 7월 6일. 범죄자가 한 명이 있는데요.
범죄자.
네.
두 번째 사람. 두 번째 사람이 가장 뭐지? 이거 되게 불안한데. 심장 박동이 엄청 빠른데? 약간 사이코 기질이 있는 사람. 점을 봐본 적이 있으신 거예요, 다들?
저는 예전에 본 적이 있었어요. 그때 좀 일이 많이 안 풀리고 되게 심란했을 때 가서.
지금은 풀리고?
지금도 힘들죠, 사실은. 회복이 안 되더라고.
아, 우리는 왜 이렇게 말할수록 슬프냐?
말 한마디에 그냥 엄청 울다 간 것 같아요, 그때.
그 사슴 같은 눈을 울었으면.
진짜? 아,
아.
<laughs> 아, 모르겠어.
부끄럽다. 진심으로 지금 부끄러웠어.
<laughs> 아, 나 이런 놈 아닌데. <laughs>
<laughs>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? 오는데 한 연세가 70대 정도 되시는
아, 나는 한 50대.
분들에 대한 걸.
오늘 차 여기까지 할까요?
근데 왔는데 20대가 앉아 계시는 줄 알고 난 깜짝 놀라서
<laughs>
나 20대예요.
들어갔는데.
<laughs> 그거 실수했죠?
아, 20대시.
아, 본인도 민망해 하면서 뭐. <laughs>
근데 지금 유튜브 말고
네.
예능이나 방송 쪽 나갈 마음 없어요?
지금
약간 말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어떻게, 또 꿰뚫어 보시네.
제가 뭐라 그랬어요?
예.
정말 용하디 용하디 용하다.
누구한테 찍었는데요?
예?
누구한테?
저희 제작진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뭐 얘기하는 것도 있잖아.
지금 연락이 몇 군데가 지금 왔어요. 그러니까 그러면, 예.
한번 해봐요.
좋겠다.
뭐든 할 생각이잖아.
저는요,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혼신의 힘을 다 쏟아가지고 할 생각이에요.
그러니까 해봐.
아, 좋겠다. 형. 나도 뭐든 다 하고 싶은데 형은 길이 있네.
여보세요?
아, 예, 선생님.
작년까지는 부딪히고 깨지는 운이고 흔들리는 운이라 한다고 하더라도 내 손에 쥐는 게 없지. 그죠? 올해 그나마 조금 움직이는 거 없고 하나씩 하나씩 담는 느낌 들 거라고요.
예. 예.
너 형 놓치면 안 된다.
이거를 잘 담아서 3년, 4년을 가셔야 돼요.
예, 선생님. 아, 네.
네, 진짜로.
진짜 새겨드릴게요, 선생님. 진짜로.
본인 이거 말고 또 뭐해, 그럼 본인은?
이거 말고요?
본업은 트로트 가수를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.
네, 하고 있고 지금.
길이 아직 안 터졌는데? 길이 아직 안 터졌는데?
아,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요?
왜?
미스터 트롯 나가지고 예선 예탈했어요, 예탈.
미스터트롯에서 저 1라운드 탈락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저 지금 다 이제 우승한 영웅이나 뭐 영탁이나 다 이제
그러니까 길이 안 터졌어요.
아, 길이 안 터져.
그러니까 실력은 제가 예탈을 할 수, 뭐 예탈을 그럴 애가 아닌데 이게 운대가 안 맞은 건가요, 그러면?
트로트를 했다고 한다고. 안 들어봐서 모르겠고. 아니 뭐 임영웅이나 걔네들은 뭐 노래를 못해서 이제 떴어?
그러니까. 선생님, 그럼 저는 트로트 앨범 내면 어때요?
시끄럽고.
선생님, 저는 3, 4년 기다리기는 이 친구보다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아시다시피 그럼 너무 늦지 않을까요? 저도 기다려야 돼요?
여보세요?
네? 3, 4년이면 만족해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?
아니요.
예.
지금까지 본인은 3, 4년이 아니라 4년, 5년 쭉 힘들었을 텐데.
맞아?
바닥을 뚫은 정도 아니라 지금 난 예.
완전 그냥.
그래도 나는 봤을 때 지금에부터는 해가 뜨고 날씨가 좋아지는 운이니까 가라는 거지.
나 버리지 마 다들. 나 지금 다 괜찮대. <laughs> 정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 그러니까 언제부터 지금 24살.
24살에 받았던 것 같아.
그럼
아, 우리 이렇게 바로 그냥 쑥 들어가는 거구나. 되게 자연스러웠네. 내추럴하다. 괜찮다.
괜찮잖아.
진행이 늘었어. 매끄러워.
얼마나 애쓰고 있겠어 지금.
그러니까 어떻게든 해보려고.
먹고 살라고. <laughs> 그럼.
처자식이 있어가지고 내가.
<laughs>
신내림을 받는다 했을 때 어떤 무슨 증상 같은 거를 막 얘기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
그렇지.
네.
난 없었던 것 같아. 나는 태어날 때부터 무당이었나 봐. 이런 생각을 해요.
아, 타고나기를?
아니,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당신들보다 훨씬 사주가 높고 팔자가 안 좋고 부족한 게 많으니까 무당이 된 거거든요.
되게 심오하다.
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살면서 누가 무당을 하고 싶겠어요. 그러니까 신에서는 하나씩 인간한테 소중한 걸 하나씩 뺏어가는 거지. 근데 시간이 더 지나서 내가 정말 다 잃고 또 가고 또 가는데 10군데면 10군데 다 가면 신 받아야 된다 그래. 그럼 내가 정말 받아야 되나라는 생각을 한다고. 점점 점점 신한테 내가 굴복을 하게 되는 거죠.
그 24살이라는 나이는 한참 막 놀고 싶고 즐기고 싶고 막 그럴 나이인데 놀 때는 노셨어요, 근데?
아, 그치. 엄청 피 끓는 나이인데.
아니요. 그러니까 안 놀아봐서 지금도 못 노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직까지 클럽 한 번 안 가봤거든요.
그러니까 만약 노셨으면 클럽에서 마주쳤을 텐데 우리 시대가 그래.
그럼.
이 정도면 우리가 한번 부킹이라도 한번 했을 텐데.
아니, 솔직히 이 정도 미모면, 이 정도 미모면.
어디서 나온 자신감 나랑 부킹했을 거야 생각을 하지?
<laughs> 아, 혹시 알아요. 또 어떻게 한번 같이 합석했을지.
어쩌다가.
점을 봐주실 때 이게 이렇게 뭐 우리의 과거나 미래가 이렇게 보이시는 건지 아니면 그래서 신께서 이렇게 막 말씀을 해주시는 건지 그게 되게 궁금해요.
옆에서.
궁금해?
궁금해요.
궁금해?
네, 궁금하죠.
궁금해요.
신 받아보면 알지. 신 받아보면 알지.
신 받으면 이거 알 수 있대요. <laughs> 신을 받으면 알 수 있대요, 이게. 아, 이게 뭐.
받아봐야 아는 거지.
귀신을 달고 오는 사람이 혹시 있어요?
있지. 아이신 귀신 무서워하잖아.
얘가 무서워하는데요.
아, 형 무섭잖아요.
다 둘 다 무서워해.
아, 그래, 센 척한
<laughs>
아, 내가 센 척한 거야.
거야. 아, 센 척한 거네.
왜 형이 좀 센 척하면 안 되냐?
아, 진짜.
귀신이 안 무섭니 무섭지?
무서워요. 저 무서워요, 저는. 저 귀신 무서워요.
이게 만약에 이렇게 누가 달고 들어왔을 때 그 귀신을 쫓아버리세요?
달고 들어왔을 때 여기 못 들어오지. 여기 오는 순간 신랑님이 있는데 잡신들이 못 들어온다고요. 잡기들이.
그렇지, 감히 못 들어오지.
손님 중에 어떤 분들은 뭐 산에를 갔다 왔는데 눈이 이제 허주가 씌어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. 괜찮아, 왔다 가면 이제 나갈 거야.
다른 분에게 <laughs> 선생님의 미래를 이게 좀 점을 보거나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.
근데 사람마다 사주팔자라는 게 다 있잖아요.
그렇죠.
무당한테는 내가 타고 태어난 사주팔자라는 것도 있지만 신의 사주라는 게 있거든요. 아무리 누가 뭘 봐줘도 신령에서 날 도와주면 내가 사는 거고, 신령에서 괘씸하다라고 해서 나를 돌보지 않으면 또 안 되는 거지.
정말 많은 분들이 오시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뭐 정치인이라든지 뭐 소위 말하는 뭐 깡패 범죄자들 그런 분들은 좀 느낌이 다른가요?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과는?
나는 그런 분들보다 정신병에서 갓 나오거나 이런 사람들이 더 느낌이 달라. <laughs>
정신병, 잠깐만, 그럼 기억에 남는.
있어요, 진짜로.
그 당시가 몇 살 때?
한 28, 29, 막 이럴 때니까.
아직 어렸네. 햇병아리네 그때.
근데 이제 손님이 딱 와서 앉았는데 이만한 쇼핑백 하나 두고 온 거야. 까만 가방이랑.
네.
아저씨, 근데 병원에 <laughs> 들어가는 운이 있어.
아, 병원에 가는 우리.
근데 그 운이 정신병원이다 내가 이랬거든? 지금 막 나오는 길이래. 지금 막 나오는 길이래. 아, 진짜 소름이 진짜 무섭더라, 그거는.
근데 왜 나도 소름 돋지? 내가 알고 보니까 쫄본가 봐.
우리가 알고 있는 높은 자리에 계신 분들은 틀린 게 있다고 하면 그분들은 아, 그렇습니까?
네.
진짜 이러고 있어요. 이 눈빛 하나 안 바뀌어. 그러니까 자기를 절대 드러내지 않더라고.
혹시 저는 정치인 쪽으로 뭐 없죠?
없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저는 어떻게 선생님?
나도 알고.
없어.
너는 더 없어. 내가 봐도 없다 너는.
정치했다가는 구설만 많아. 하지 마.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알림 설정.